일도 중요하고 휴식도 필요하지만 그래도 뭔가 아쉽지 않나요? 어제와 똑같은 골목길, 어제와 똑같은 아파트와 놀이터, 언덕 위엔 어제와 똑같은 성당, 어제 왔던 길고양이가 오늘도 찾아오고 석포천 오입대의 선택은 오늘도 물고기 메뉴. 석포에서 산다는 건 늘 정답고 편안하지만 우리는 뭔가 좀 더 화끈한 게 필요하더라고요. 밋밋한 생활을 멋으로 채워줄 석포마을 취미교실을 소개합니다. 옹기종기 벗어놓은 신발들이 다정해 보이네요. 즐거운 목소리도 들려옵니다. 민요 교실 수업 시간이군요.
아, 이거는 이거는 찾, 찾기가 힘들 텐데.
아, 이거 하면 돼요. 안 봐도 돼, 난.
어, 태평가를 펴셨죠?
하던 네.
짜증을 시작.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니나노 노들러 보다가 노들러 흘러 살짝 내려서 노들러 요거 잊어버리지 마시고.
부엌에 설거지 할 때랑 뭐 좀 마음이 울울할 적에 이게 소리를 하면 진짜 건강해지는 것 같아.
진짜 그랬어요. 집에 가가지고 천정을 보고 외우고 이래 막 그래 했다.
미경 씨가 좀 이렇게 건강상에 조금 그렇거든요. 근데 이걸 하면서 굉장히 많이 밝아지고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참 또 그걸 보면 굉장히 좀 행복하죠. 네.
좀 젊으신 분들이 좀 오셔가지고 민요도 배우고 그 이제 우리는 나이 이제 좀 먹었으니까 나중에 뒤로 물러날 때 좀 오셔서 좀 여여 우리 민요 동아리 좀 이렇게 어, 하시면 좋겠.
와, 전면 거울방. 여기는 혹시 아이돌 연습실인가요? 예정된 공연을 위해서 실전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하나하나 잡아주시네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쉿! 이곳은 뭔가 고요하고 학구적인 분위기로 가득한 서예 교실입니다. 수강생이 많아서 오후반과 저녁반 두 반이 운영되고 있다네요. 선생님과 함께 붓을 잡고 붓놀림을 느껴봅니다.
흐름을 항상 따라가서 하나, 둘, 여기서 뛰지 말고 이렇게 뒤집어서
앞뒤로.
앞뒤로, 그치. 붓을 엎어. 붓을 갖고 글을 쓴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집중력도 생기고 이렇게 그러니까 심신을 단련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공부가 많이 돼요. 그리고 또 우리 고전을 공부하면서 좋은 글들도 쓸 수 있게 되고 그런 것도 있고, 지금은 서예 같은 게 심리치료도 되고 있어요. 미술처럼. 그렇게 빠져요. 빠져나갈 수 없을 만큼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서예 교실에서 완성된 작품들 그 수준이 대단합니다. 최고의 흥메이커 풍물교실입니다. 풍물이야 뭐 여러 말이 필요한가요? 장단을 맞추다 보면 덤으로 스트레스도 팍팍 풀립니다. 풍물교실이 배출한 풍물패는 석포마을 행사에서 큰 역할을 담당하는 공로자랍니다. 너무 멋지죠? 색소폰 교실 회원들은 색소폰 동호회를 만들어 활동 중인데요. 방금 어버이날 잔치에서 공연을 마치고 나온 회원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예, 너무 듣기도 좋고 소리가 좋잖아요. 예, 예, 다 저기 주민들 듣기도 좋고 좋은 거 못 샀지요.
어.
백오십만 원.
또 이래 보면 우리는 지금 알토를 보고 이런데 테너를 부는 거 보면은 전부 다 부럽더라고요.
친구가 지금 동해에서 이걸 하고 있는데 뭐 사촌 동생도 하고 들어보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그래서 취미생활로는 아주 딱입니다.
일단은 제가 담배를 끊으려고 시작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더 늘어, 더 늘어버렸어요. 폐가 좋아지니까.
제 집 옆에 이렇게 하우스 겸 해가지고 크게 해 있는데 거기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주로. 모이면 하루에 한 세 시간 보통 즐기면서 하니까 힘들 줄 모릅니다.
국내 연주자들 많죠. 제가 유튜브에 항상 보고 있는데 이름 지금 자세히 모르는데 그분처럼 안 보고 안보를 해가지고 한 백 곡 하는 게 내 목표래요.
젊은 사람보다 나이 드신 분들이 처음 시도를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배운다 생각하고 그냥 들어오시면은 뭐 주위에서 또 많이 도와주세요. 같이 하시는 분들이. 들어온 지는 제가 제일 늦게 들어왔는데 쉽게 빨리 배울 수 있었죠.
지금 그, 그, 뭐야, 이거 드럼, 드럼 치는 분들도 몇 분 계시는데 그것도 더 시끄럽잖아요.
드럼.
더 시끄러운데 할 장소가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 공간이 생기면은 그 뭐 드럼도 하고 우리 하고 그다음에 또 같이 할 수도 있고.
이외에도 석포마을 행복나눔센터에서는 노래교실, 요가교실 등 다양한 취미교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입니까?